할렐루야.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고난주간을 맞아서 그리스도의 가상칠언이라는 주제로 어제부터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은 사복음서, 즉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모두 기록되어 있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은 누가복음에는 다른 세 복음, 마태, 마가, 요한복음서와는 구별되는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두 행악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두 강도라고 표현하고 있고 요한복음에서는 두 사람이라고 표현하는, 그러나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두 행악자라고 표현하는 그 두 행악자가 예수님을 향해 발언하는 내용과 더불어 예수님께서 그중 한 행악자에게 대답하시는 장면이 유일하게 기록되었다는 점입니다. 그 행악자에게 대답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이자 가상칠언 중 두 번째, 즉 가상칠언의 제이 연의 말씀입니다. 고난주간 둘째 날을 시작합니다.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 더욱 깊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면서 그 걸음을 오롯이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두 행악자 중 하나는 우편에 또 하나는 좌편에 달려 있습니다. 어, 본문에서는 좌편의 행악자인지 또 우편의 행악자인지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지만 성서에서 우편은 흔히 긍정의 의미를 상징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예수님이 영광으로 재림하실 때에 보좌에 앉으시고 그 우편에는 구원받은 백성을 양들로 비유하고 그 좌편에는 구원받지 못한 백성을 염소들로 구분하겠다던 그 마태복음서의 말씀을 근거로 볼 때 구원받은 행악자는 우편에 달린 행악자였을 가능성이, 또 그들의 인식 가운데는 그것이 더 옳았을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런 마태복음과는 달리 오늘 누가복음은 좌편이든 우편이든 그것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누가복음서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좌, 좌편과 우편에 달린 그 두 행악자는 여러분 모든 인류를 상징합니다. 그중 하나는 여전히 예수님이 온 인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임을 알지도 그리고 믿지도 않는 그런 모든 인류를 대표합니다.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소문으로라도 들었을 것이며 입술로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을 뿐만 아니라 삶으로 몸소 살아내신 그 예수님의 실존을 통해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대와 그 가치를 품고 살기로 다짐한 모든 인류를 대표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간단히 말해서 바울 사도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는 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즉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지만 끝내는 회개하지 않는 죄인과 회개한 하나님께로 돌이킨 죄인으로 나뉜다라는 말씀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 발언하는 그 두 행악자의 말 모두 각각 뉘앙스는, 즉 말의 어감은, 그 느낌은 다르지만 그 말 자체로는 모두 옳은 말이었습니다. 삼십구 절 후반절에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라는 말과 사십일 절 후반절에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우리는 두 번째 행악자의 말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것은 자기의 삶에 대한 형벌을 마땅히 받아들이는 자세를 지닌 겸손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아가 어찌 보면 이미 늦은 감도 있고 오지랖처럼 보이지만 자기와 같은 처지의 행악자를 꾸짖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모습은 결코 다른 행악자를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의 말에는 다른 행악자마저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건너편에 있는 사람에게 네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한 그의 말을 통해, 그를, 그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인의 모습도 누가복음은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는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복음서를 통해서 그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은 죄 없으신 어린 양이지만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라고 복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통해 마지막까지 복음을 전하는 신앙인의 모습마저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와 그의 왕권을 인정하는 단계에 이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간절히 부탁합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두 번째 행악자가 어떤 내적 변화를 겪었는지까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로 돌이킨 행악자에게 드디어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의 두 번째 말씀이 선포됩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과 함께 똑같이 십자가에 달렸지만 두 행악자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나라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삶의 방향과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이킨 행악자는 마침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에서 우리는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나와 함께 그리고 낙원입니다. 구원받은 행악자를 향해 선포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먼 훗날에 이루어질 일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세메론이라는 헬라어는 말 그대로 오늘 또는 오늘 저녁 그리고 바로 지금이라는 의미로 신약 성서 곳곳에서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내일부터가 아니라 바로 지금부터 시작된 현재 진행형으로서의 오늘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행악자는 우리네 인생 기준으로 보면 죽음을 앞둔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나라로 향하는 그 구원 열차의 마지막 탑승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영생 기준으로 보면 죽음을 앞둔 예수님과 함께 영생을, 영생으로 향하는 그 구원 열차에 오른 최초의 탑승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 행악자가 부러운 분이 계실까요?
그러나 여러분, 농담으로라도 이 행악자처럼 자기 뜻대로 살다가 인생 막차에 영생 열차를 탔다고 부러워하실 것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네 인생은 태어난 순서는 있어도 언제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이 부르실지 우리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유한한 존재, 유한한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행악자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주목할 두 번째 키워드인 나와 함께의 복을 누리는 인생의 시간이 정말로 매우 짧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인생의 기쁨을 일찍이 맛보지도 마음껏 누리지도 못했습니다. 물론 우리네 인생사에 기쁨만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원치 않는 고난도 겪고 내가 옳다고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믿고 계획했던 일들의 틀어짐과 또 그런 모든 계획들의 무너짐도 경험합니다. 또 내 인생의 경험상 이렇게 자녀를 양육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정말로 성심성의껏 양육했지만, 그리고 그것이 자녀를 위한 부모의 사랑이라 생각했지만 매번 실수하고 또 연약한 부모 자신의 모습도 발견하고 어쩐지 내 뜻대로 그리고 내 마음대로 자라주지 않는 자녀들의 모습도 마주하곤 합니다. 이처럼 모든 삶의 조각조각들이 모여서 우리의 인생이 채워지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만약 혼자였다면, 심지어 사랑하는 남편과 사랑하는 아내가 옆에 있어도 어쩐지 허무감과 공허감이 밀려오는 그 순간을 마주할 때면 정말 외롭고 정말 절망적일 것입니다. 이 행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는 강도들로 번역된 레스테스라는 이 단어는 혁명가와 반란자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십자가형은 로마의 정치범에게 내리는 그러한 형벌로 유대 입장에서는 독립투사로 비춰질 수 있지만 로마 입장에서는 로마에 대항하는 반란가였던 것입니다. 로마의 폭정 앞에서 똑같이 폭력으로 맞서며 독립을 꿈꿨던 그의 계획과 그의 열정은 모두 수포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모든 계획과 꿈이 무너지고 인생의 공허와 허무만 남은 이 상황에서 그는 그들 중앙에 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리며 십자가 위에서도 자신을 조롱하던 어제 묵상하셨던 그 영적 무지자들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 용서를 간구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이 일생을 바쳐 꿈꾸던 독립국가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인간이 극도의 두려움을 느끼는 순간인 십자가 위에 그 죽음을 앞둔 절망적인 순간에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기 시작한 행악자는 하늘의 평안을 맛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저 산 위에 돌탑을 쌓고 소원을 비는 것처럼 이루어 주시면 좋고 아니어도 어쩔 수 없다는 자포자기식의 막연한 기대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추구했던 삶에서 예수님이 선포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로의 전환과 그 다스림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변화된 신앙인으로서의 그 걸음, 그 걸음을 시작했던 것이고 확실한 소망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삶의 모든 절망적인 순간마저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 그곳은 죽음을 코앞에 둔 십자가 위일지라도 하나님의 그 하늘에 참 평안이 허락된 낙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이 삼층천에 다녀왔다라고 설명했던 그 신비스러운 낙원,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말할 때 사용했던 그 낙원의 헬라어 원어인 파라다이스, 그 바로 파라다이스는 하나님 나라의 공간적인 의미를 넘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가 흐르는 그 어디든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예수님의 구원 선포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죽음 너머의 순간에만 적용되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형으로 쓰였지만 죽음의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지금 현재의 순간에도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오늘 바로 지금부터 그곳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현재의 낙원을 맛보는 시간, 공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카르페 디엠이라는 그런 말을 들어보셨는지요?
현재를 잡아라, 현재를 즐겨라 등으로 번역되는 라틴어입니다. 이 말은 자칫 잘못 들으면 내일이 없는 것처럼 마치 오늘날의 욜로족들처럼 오늘만을 위하여 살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현재를 살면서도 과거에만 매여서 후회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또 현재를 살면서도 미래만을 바라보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바로 지금의 실존인 오늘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생에 허락하시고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 숨겨놓으신 그 은혜의 보물을, 그 행복의 보물을 찾고 오늘의 흡족한 은혜를 베푸시는 그 주님과의 행복한 동행을 바로 이 땅에서부터 놓치지 말고 살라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천국 소망을 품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먼 미래만이 아닌 현재의 행복을 선포해 주시는 축복의 말씀으로 바꿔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느덧 거의 다 무르익어가는 사순절 삼십육 일, 그리고 특별히 고난주간 둘째 날 오늘도 우리네 가정과 그리고 우리네 일터에서 또 교회 건축을 위한 과정 중에도 그리고 대심방 기간 중에도 산적한 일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며 현재의 구원을 선포하신 임마누엘 주님과 동행함으로 허락하신 삶의 자리 그 어디에서나 낙원을 맛보며 카르페 디엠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오늘의 행복을 선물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그리고 이 땅에서부터 바로 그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겠다는 결단을 담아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그 찬양을 우리의 고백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 다시 한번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주의 얼굴 뵙기 전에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높은 산이 높은 산이 거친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아멘. 우리 손 높이 들고 하나님 찬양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 하나님만 경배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죽음 너머의 낙원을 이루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땅에서부터의 낙원을 맛보도록 하나님 나라를 선물하신 그 주님의 은혜에 먼저 감사하는 기도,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 현재의 하나님 나라를 맛보며 그 하나님 나라의 그 낙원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감사의 기도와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로 결심하는 그런 결단의 기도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